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칠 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다른 천사가 하늘 한가운데 나는데 그 땅 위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지파와 언어와 백성에게 전달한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큰 음성으로 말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그 심판의 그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그 하늘과 그 땅과 바다와 샘물들을 만드셨던 이를 경배하라. 원전 그대로 보는 요한계시록 오늘은 십사 장 두 번째 시간으로 복음이란 무엇인가? 계시록에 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받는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좀 막연하죠? 뭐 성경에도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복음이란 무엇일까? 죄인이 용서받고 천국 가서 사는 것이 복음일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성경에서 과연 복음을 뭐라고 말할까요? 복음이 성경에서 처음 등장하는 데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거기서 복음이 처음 등장해요. 그리고 복음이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 데가 어딜까요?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성경에서 처음 등장하는 것과 복음이 성경에서 마지막에 등장하는 것, 그 사이에 여러 가지 복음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그게 마지막 등장하는 걸 보면 복음의 속성이 아주 뚜렷해집니다. 복음은 한마디로 영원하다는 거예요. 영원한 복음입니다. 근데 이, 이 말이 영원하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한 시대, 한 시대의 효력을 발생하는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셔서 한 시대 동안, 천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지내게 되는 그 일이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이란 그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 예수 잘 믿어서 복 받아서 또 자손들도 잘 되고 뭐 이런 것도 복이 될 수 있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아, 이 세상을 어떻게 지냈든 간에 예수님과 만나서 천년 동안 어떻게 보낼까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거기 다른 천사가 하늘 한가운데에 나는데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른 동질에 똑같은, 뭐와 똑같을까요? 전에 나타났던 예수님의 천사와 같은 그런 모습의 천사가 하늘 한가운데, 다른 말로 하면 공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중에. 공중이란 말은 아에르인데 여기에서는 메스 우라네마. 그러니까 우라네마가 이제 하늘이라는 뜻이고요. 메스는 가운데라는 거예요. 하늘 가운데. 그래서 같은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공중에 지금 예수님 천사가 나타났어요.
어떤 장면일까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심판대 장면이고, 그곳이 심판에서 끝나면 바로 천년왕국으로 이어지는 그 내용의 복음을 가지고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그 땅 위에 거주한 자들, 곧 민족과 지파와 백성에게 전달한 복음. 예수님은 언제 오세요? 복음이 온 거주지에 전달됐을 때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는 이미 그 복음이 전달된 후란 말이에요. 그죠? 전달됐기 때문에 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심판하실 거예요. 그죠? 복음에 맞춰서 살았는지 그렇지 않은지, 새끼 염소인지 장성한 양인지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복음하면 반드시 뭐가 동반돼요? 심판. 심판이 있은 다음에 복음의 내용들이 전개되는 것이 바로 칠 절에 있는 내용이죠. 거기 모든 민족과 지파와 언어와, 이것은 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 중에서 복음 말씀을 전해드리는 사람들이죠. 기독교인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백성에게 전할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성경을 보세요. 거기 전할이라고 되어 있죠. 전할이 아니, 전할 것이 아니라 이미 전달된 걸 가지고 이제 답안지를 가지고 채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아, 한 시대의 복음, 그걸 우리말로 보면 영원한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근데 이제 마태복음의 맨 첫 번에 기록돼서 그런데 사실 이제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복음이 뭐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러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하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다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아내와 혼인해서 사는 그 거기에 관계되는 내용이 바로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이 뭐라는 것을 알게 되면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떤 것에 우리가 목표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냥 하나님이 복 주시는 거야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너무나 막연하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우리말 성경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천국복음이라고 해놨어요. 천국복음. 그러니까 천국이 없는데 천국복음이라고 해놨단 말이야. 참 답답한 노릇이죠. 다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그 왕국의 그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다 천국 복음이라고 해놓으니까 어, 우리가 천국 가서 사는 복음인가 봐 이렇게 막연히 생각하게 돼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지 나옵니다. 거기도 천국 복음이 아니라 왕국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에 어떻게 돼야 들어가는지 그걸 이제 나타내는 거예요. 이 왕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거주지에 선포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오셨을 때 사람들이 말을 못해. 난 복음을 못 받았는데요. 난 예수 모르는데요. 아, <laughs> 이런 얘기 할 수 없도록 온 거주, 사람 사는 곳이라면 무인도라면 모르지만 사람 사는 거주지에는 다 오는 것이고, 특별히 여기서는 거주지는 뭘 뜻할까요? 결국은 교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같이 볼까요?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들로 삼고 그 하나님이 자기의 그 피로 사신 교회를 목양하게 하셨느니라. 여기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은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끝내고 유럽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중간에 어딜 들려요? 에베소를 들려가지고 이제 거기 오순절까지 가려고 그랬는데 아, 시간이 안 맞아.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 보고, 성경에서 장로들은 목사들을 말합니다. 에베소교회 목회자들을 불러내서 밀레토라는 항구에서 만나가지고 하는 내용이 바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온 양떼를 위하여, 그러니까 온 양떼가 바로 교회죠. 양무리니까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들로 삼고, 여기서 감독이라는 것은 에피스코포스, 어떤 안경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먼 거는 망원경으로 보고 가까운 거는 이제 현미경으로 보잖아요. 그렇게 세심하게 양무리를 살피는 겁니다. 살펴가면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목양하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이 포이마이노라는 것이 거기서 나온 단어가 뭘까요? 포이멘 하면 목사입니다. 목자나 목사. 그러니까 성경에서 장로나 감독이나 목사는 같은 종류의 사람들을 보고 말하는 겁니다. 장로는 연륜이 많은 사람, 성경을 좀 많이 본 사람, 장로라고 하죠. 그 다음에 감독은 뭐라고 할까요? 잘 보살피는 사람. 그 다음에 목사는 뭘까요? 잘 꼴을 먹여주는 사람. 이렇게 나오는데 그 사람들한테 말하는데 거기에 뭘 말을 썼습니까? 교회가 여기서 나옵니다. 교회가 뭐로 생겼어요? 그 하나님의 그 피, 예수님 피 흘려서 교회를 사셨는데 그 사신 사람들이 보니까 그 양무리라는 것입니다. 그 양무리가 사도들이 꼴을 잘 먹어야 나중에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심판을 제대로 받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 내가 너희를 정결한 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했음이로다. 여기서 이제 혼인 얘기가 나오고요. 사도들은 중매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핵심 내용이 바로 혼인인데 누구의 혼인이에요? 하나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아내 될 교회가 혼인하는 내용이 복음의 핵심 내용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닌 것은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어, 복음, 예수 잘 믿으면 복 받고, 들어가도 나와도 복 받고, 떡 반죽 그릇이 복 받고, 나가도 <laughs> 복 받고, 들어가도 복 받고, 그런 내용이 복음의 일 수 있으나 그건 일부에 지나지 않고 실제 복음은 바로 그리스도의 혼인에 관계된 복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걸 요약하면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같이 보죠. 그러므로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해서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를 향하여와 교회를 향하여에 대해서 말하노라. 교회도 계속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고 그리스도도, 그리스도도 이동하고 교회도 이동해서, 그래서 그 εἰς라는 전치사가 항상 붙어 있어요. 그리스도 앞에도 εἰς, 교회 앞에도 εἰς. 그래서 결국은 어떤 모습으로 어린 양의 혼인으로 만난다는 것을 큰 비밀이 바로 이제 복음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계시록에서 첫 번째 복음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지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 소리를 내는 그 날들에, 그 마지막 나팔 소리에 그 천사가 바야흐로 그 나팔을 불 때 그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질 것인데, 하나님의 그 비밀이 바로 에베소서에 나온 그 비밀이잖아요. 교회와 그리스도, 아, 이 혼인이죠. 그 비밀이 이루어질 것인데 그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의 그 노예 선지자들, 그 하나님 누굴까요? 여기서는 이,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누구죠? 사도들, 그 노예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하신 복음과 같이 그대로 될 것이다. 사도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 복음이라는 것은 결국 그리스도와 교회의 혼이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사도들이 전해준 그 복음대로 살았느냐 안 살았느냐를 가지고 성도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 볼까요? 그가 내게 말하기를, 사도 요한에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들과 민족들과 방언들과 왕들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전반부는 십일 장까지, 십이 장부터는 후반부인데 그 부분까지 해야 사도들의 말씀이 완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도 요한 보고 너는 마지막 사도니까 이것을 사도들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다 전파되면 이제 끝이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복음이 완성된 장면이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육 절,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그때는 그 하나님은 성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셨도다. 이제 아버지의 통치가 끝났어요. 그 끝났는데 그 결과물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그 어린 양이 그 혼인이 이루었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이것이 복음이 완성된, 그래서 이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세세토록 새 예루살렘이 통치되는 장면이 보입니다. 그러면 복음의 전달자 사도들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오늘 요한계시록인데 사실은 복음에 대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바로 그리스도의 아내 될 교회가 어, 어떻게 생길 수 있는가가 나옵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반석 조각이라. 내가 이러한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러니까 어, 그리스도의 아내 될 교회는 누굴 통해서? 사도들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말했다, 바울에게 말했다. 그것은 사도들에게 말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석 쪼가리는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것이 온전한 반석이 될 때 교회가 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맨 마지막에 우리가 지상명령이라고 알고 있는 그 명령, 이것은 누구에게? 사도에게 준 명령이고요. 그럼 성도들은 그 명령에 관계없을까요? 아닙니다. 사도들이 제자를 삼으면, 성도를 삼으면 성도들은 사도의 말을 듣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같이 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 안으로 세례를 베풀면서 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치면서 내 제자들을 삼으라. 볼지어다 내가 이 시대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기 세상이 아닙니다. 아이온이에요. 코스모스가 아니에요. 세상, 세상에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 이 시대가 끝나면 결국 누가 오세요? 다음 시대, 천년왕국 시대가 오잖아요. 이 시대는 누가 계세요? 성령께서 계시잖아요. 내가 가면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그래서 성령께서 항상 사도들과 있겠다는 말을 여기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사도들의 역할을 이렇게 잘 나타내주는 부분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인데 중간에 생략하고 이걸 한번 읽어보시면, 아, 사도들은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 성도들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너희는 사도들은 마치 그 주인이 그 혼인잔치들을 위하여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들과 같이 되라. 사십일 절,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 사도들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사십이 절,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가 되어 그 주인이 맡긴 그 집안 사람들 성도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사십삼 절, 그가 이를 때에 그 노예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노예는 복이 있으리로다. 그러니까 사도들과 성도들의 역할이 이렇게 구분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을 한번 집에 가서 한번 보세요. 번역이 참 이상하게 돼 있어. 혼인집에 갔다가 이제 주인이 돌아오는 거를 번역해 놨단 말이야. 근데 예수님은 혼인집에 갔다 오시는 게 아니죠. 혼인하러 오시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성령이 과연 누구와 함께 계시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그 진리의 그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식별하지도 못하고 친밀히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친밀히 아나니 그는 너희 옆에, 사도들 옆에 거하심이요. 현재는 예수님과 있을 때는 사도들 옆에 성령이 계시지만 또 너희 가운데 계시겠습니다. 미래는 바로 너희 가운데, 사도들 가운데 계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에게는 항상 성령이 계시겠다고 약속이 됐기 때문에 사도들의 말씀은 마음 놓고 먹어도 돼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과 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예수님과 사도의 역할 그리고 성도들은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나 그리스도는 그 포도나무여 너희 사도들은 가지들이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들 성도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열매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들 사도들이 되리라. 그래서 이 모습이 이루어진 것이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밑에 기초석은 사도들이고요. 그 위에는 성도들이 한 성벽이 되어서 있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을 그 명령문만 우리가 같이 보겠습니다. 그 사도의 대표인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하시고, 십육 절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장성한 양들을 목양하라 하시고, 십칠 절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장성한 양들을 먹이라. 여긴 베드로한테 말했지만 이것은 사도들에게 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사도들 각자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것이 온전한 반석이 될 때 교회가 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예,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천국 열쇠를 주세요. 근데 그것이 복수입니다. 베드로 한 사람한테 좀 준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보면 사도들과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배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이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생각나실 거예요. 그죠? 베드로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잖아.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 주는 사람 있잖아. 근데 그, 거기 보면 예수님의 사도 중에서도 벌써 적어도 네 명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 안드레와 사도 요한, 또 베드로, 어, 그리고 요한의 형까지도 같이 형제니까 그랬을 것 같아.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보겠습니다. 교회는 어떻게 세워지는가? 너희는 그 사도들, 곧 선지자들의 기초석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들이라. 그러니까 이래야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기초석 위에 서 있어야, 다른 데 서 있으면은 구약 성경도 좋긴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근데 구약 성경 위에 서 있다면은 이거는 교회는 아니란 말입니다. 거기에 특별히 사도들 곧 선지자들. 선지자 앞에는 정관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약의 사도들과 구약의 선지자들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고 말하는 목사님들이 계신데 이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신약의 선지자들, 사도들인 것이죠. 똑같은 말씀이 어디 있을까요? 에베소서 삼 장 오 절에 아주 같은 연계되는 말씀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그 사도들 곧 선지자들에게 그리스도의 그 비밀이 성령으로 계시된 것 같이는 다른 세대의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알려지지 아니하셨으니.
사도들, 열두 사도들에게만 비밀이 알려지고 그 이전이나 그 이후에나 알린 적이 없다고 그러는데, 지금도 사도들, 내가 사도다, 하나님의 말씀 직통으로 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가짜일까요? 진짜일까요? 근데 그분들이 진짜일 수도 있어. 만약에 그 받은 것이 사도들의 말씀과 똑같다면 그건 진짜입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큰 음성으로 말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지금 뭐라고 합니까? 지금 이제 복음 가지고, 전해진 복음 가지고 이제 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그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바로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면 주의 날 공중으로 누가 갔어요? 사도 요한이 가서 십삼 절에 보면 일곱 교회 한가운데 인자가 서신 분 있잖아요. 그 장면이 바로 여기에 똑같은 장면입니다. 십사 장 칠 절과 같은 장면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인자가 어떤 분인지를 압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시지 아니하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또 이십칠 절에 보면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 선악은 하나님의 선악, 하나님의 선악은 바로 그리스도의 혼인과 관계되는 것은 선이고 그렇지 않은 것은 악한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우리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을 읽으면서도 금방 생각이 나야 돼요. 인자가 오셔? 왜 오실까? 심판하러 오시잖아요. 인자로 오시니까. 자기 영광의 보좌 앉으리니 그리스도 심판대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이 모든 민족이 어, 누굴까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 두 지파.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복음을 받은 모든 민족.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는 목자가 새끼 염소들 중에서 장성한 양들을 구분한 것 같이 하여. 그러니까 원래 시-, 처음에 교회가 시작될 때는 새끼 염소는 없었어요. 어린 양이 자라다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새끼 염소라고 한 것입니다. 마지막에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갓 염소로 바뀌었어. <laughs> 그래서 새끼 염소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성한 양이라고 하더라도 날마다 사도들의 꼴을 먹어야 됩니다. 그걸 안 먹게 되면 새끼 염소로 바뀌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각각 구분하기를 새끼 염소들 중에서 장성한 양들을 구분하는 것같이 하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거기에 어떤 것이 심판의 기준인지 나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내 형제들 열두 사도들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 새끼 염소들에게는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그 마귀와 그 천사들을 위하여 예비된 그 시대에 그 불에 들어가리라. 그 시대의 불인데 그건 사실 마귀와 천사들은 그 시대에 어디로 들어가요?
무저갱. 근데 이제 새끼염소들은 무저갱은 아니라 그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옆방인지도 몰라. 그죠? <laughs> 무저갱 옆에 그 지옥이 있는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그들 새끼 염소들은 영벌에, 의인들 장성한 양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그때 여기서 시대라는 것은 아이온, 아이온의 형용사 아이오니오스인데 여기서 그 벌과 어, 생, 이것은 다 여성명사입니다. 그래서 여성형으로 아이오니온 이렇게 바뀌어진 것이죠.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보면 거기에 그 심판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돼요. 중매쟁이인 사도들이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왜 나타날까요? 혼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를 누가 심판해요? 중매쟁이가. 그러니까 사도들이 거기 가서 심판하는데 각각 선악간에 그 몸을 통해서 행한 것을 따라 받게 하려 함이라. 각각 받게 되는 것은 삼 인칭이에요. 우리는 일 인칭이야. 그러니까 사도들과 성도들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죠? 우리가 일 인칭이 거기 가 있는데 거기 심판받는 것은 삼 인칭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이걸 기록할 때 삼 인칭으로 기록했잖아요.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과 십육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심판한 장소가 어딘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십육 장이 없었다면 교회가 다 공중으로 올라가서 심판받는다는 것을 모호하게 알 수도 있어요. 근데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과 십칠 절이 있기 때문에 모든 교회가, 일곱 개 교회가 공중에서 심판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볼까요? 십육 장 일 절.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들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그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재들을 그 땅에 쏟으라. 그 땅이 교회죠. 근데 십칠 절에 보니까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그러니까 땅을 올려다 놓고 이제 심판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일 절. 그래서 심판받은 다음에 어디로 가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예수님의 천사겠죠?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그 바다, 정관사가 있습니다. 그 바다. 어디서 나왔던 바다일까요? 십오 장 이 절에 나오는 불 섞인 유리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까 음녀교회 큰 성 바벨론은 일단은 어디로 가요? 공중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제 불 섞인 유리바다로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복음은 어디에서 설명되고 있을까요? 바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서 복음의 내용이 나옵니다. 예, 이 첫째 부활에 제일 좋은 부활, 지옥 안 떨어지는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 불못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그 하나님과 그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이 되어 천년 동안, 영원이라고 번역된 거죠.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통치하리라. 예, 그래서 그것이 바로 천년 동안에 사는 영생인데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그것이 복음의 핵심 내용. 그것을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영원한 복음, 한 시대의 복음. 그 한 시대의 복음은 사도들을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비밀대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혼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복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확실히 알게 됨을 감사합니다. 복음은 이 세상에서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올 주님과 천년을 함께 지내는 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날을 위해서 오늘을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